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은총을 베푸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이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함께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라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에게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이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푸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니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 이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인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먹을 떡을 먹을지니 하니라. 시바는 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시바가 왕께 이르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중에서 명령하신 대로 중이 준행할 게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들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보잘것없고 쓸데없는 우리를 구속해 주시고 우리 모두의 형편을 다 아시고 늘 보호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굳센 믿음과 복음 주셔서 우리의 마음에 항상 편하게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굳게 믿고 주님 말씀 붙잡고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항상 주님을 더 가까이 하고 사랑하고 더 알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먼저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어, 말씀을 전할 때 말이 좀 어눌하고 부족함이 많더라도 사랑과 애정으로 함께 어, 말씀을 나눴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어, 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이 요나단의 아들이자 사울의 손자인 므비보셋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었다는 내용이죠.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한 사울 왕으로부터 십 년간 쫓겨다니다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왕이 되었고 온 이스라엘을 통일하게 되었죠. 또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어, 가져왔고 주변의 나라들과의 전쟁에서 모두 승리하고 어, 공의와 정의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십 년간 이 기간 동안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더불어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왕조에게 어, 영원할 것이라는 것도 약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어, 사, 왕이 즉위한 지 약 이십 년이 지난 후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 딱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제는 몰락하였던 사울의 집안과 그들의 그를 그토록 사랑했던 어, 요나단의 자손들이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사울에게 쫓기고 있었을 때 요나단은 다윗을 친형처럼 특별히 사랑하여 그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요나단은 다윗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였죠. 사무엘상 이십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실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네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훗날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자신의 집안에 대한 인자함, 즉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을 꼭 부탁을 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떠한가요? 우리가 성공하면은 자기가 어려울 때 핍박을 주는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또 심지어 복수하고 싶어집니다. 아, 권력이나 부를 가지면 이를 휘두르고 싶어지고 또 이로 인해 원한이 생기고 또 피를 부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받은 다윗은 굉장히 달랐습니다. 요나단의 특별한 사랑과 부탁을 꼭 기억하고 있었죠. 다윗은 이제 자신이 요나단에게 받았던 그 은혜를 자비로 갚고 싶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다윗은 어, 사울의 집안 중에 살아남은 사람이 있는지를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사울의 집안을 섬겨왔던 종이던 시바라는, 시바라는 사람을 찾았고 그를 통해 사울의 집안에 남은 사람을 마침내 찾게 되었습니다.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무, 므비보셋이 있음을 알아낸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런 마음을 너무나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은혜를 갚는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이것을 인간적 도리라고 말들, 말, 말, 말씀을 많이 하시죠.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면 어, 세상, 세상, 세상에서는 짐승보다 못한 땡땡땡이라고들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살아가면서 신세를 졌으면 은혜를 꼭 물질이 아니더라도 마음이라도 고마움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 다윗이 은혜를 베푼 므비보셋은 다리를 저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은 다리를 다친 상황이 나와 있는데요. 사울과 요나단이 길보아 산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유모가 다섯 살 된 므비보셋을 안고 도망가다가 마음이 급해서 그만 그를 떨어뜨려 버린 것입니다. 그때 한 다리도 아니고 두 다리가 부러져 그는 평생을 다리를 절고 살고 있었습니다. 므비보셋은 몰락한 왕조의 자손이자 당시의 기준으로서는 비천한 취급을 받던 장애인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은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고 심지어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동서양을 불문하고 정권이 바뀌면은 선임왕의 가족들을 몰살시키는 것이 역사를 보면 관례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조선왕조 티비 사극 드라마를 많이 보셨듯이 이 왕의 권위에 도전한다거나 또 역적을 모의하다가 발각된 집안은 삼족을 멸하지 않습니까? 그 집안의 씨를 말리는 것이죠. 우리 삼족은 잘 아시다시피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형제, 그 다음에 옆에 형, 우리 형제 자매, 밑에 아들, 손자까지 다 죽인 것이 삼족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 당시 왕권의 안정을 위해서 이런 사람들을 죽이는 경우가 허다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어, 다윗은 태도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는 사람을 보내어 므비보셋을 왕궁으로 불렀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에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여기서 우리가 로드발은 어, 황무지라는 뜻이죠. 어, 다시 말해 므비보셋은 황무지에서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불무지에서 비참하게 숨어서 살아가고 있던 모습은 어땠을까요? 상상만 해도 어, 우리가 잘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 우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무엇인지 아시죠? 어, 다름 아닌 또 성경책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은 어, 무엇인가 봤더니 그 책은 바로 우리 십칠 세기에 어, 존 번연이 쓴 기독교 최고의 고전으로 뽑히는 천로역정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가평에 있는 필그램 하우스 내에 만들어 놓은 천로역정 순례길을 걷고 있는데 그 순례길을 안내하는 안내자가 오늘 말씀과 관련된 은혜의 말씀을 했던 것이 생각나, 생각이 납니다. 천로역정을 쓴 존 번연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이유로 세 번이나 감옥에 갔으며 그가 세 번째 감옥에 갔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이 불후의 명작 천로역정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천로역정 주인공은 다 아시다시피 순례자 크리스천입니다. 그가 집을 떠나 천국을 가기 전에 신의, 무지, 뭐 불안 등 단어로 표현한 사람들을 여러 만나게 되는데 같은 고난을 겪으면서 순례하고 있는데 어느 날 짐꾼이 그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 크리스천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이름은 크리스천이지만은 원래 내 이름은 은혜 없음이었습니다. 라고 대답하죠. 맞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 모두는 은혜가 없어 숨어 지내는 자였습니다. 므비보셋도 몰락한 왕가, 왕가의 숨어 사는 자였습니다. 그는 절대로 다윗 앞에 설 수 없는 자였죠. 그러나 그는 다윗 앞에 담대하게 나갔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에게 엎드려 절하매. 이 순간 누가 은혜를 받겠습니까? 내 모습이 어떠한과 관계없이 내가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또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상관하지 말고 은혜의 보좌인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는 사람만이 은혜를 우리에게 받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붙잡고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서 은혜 있음으로 바뀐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가 준비되어 있음을 우리도 믿고 므비보셋처럼 황무지, 불무지에서 숨어서 사는 피해자, 또 패, 패배자, 버려진 자로 살지 말아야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 황무지를, 황무지에 살던 므비보셋을 데려오라 하였습니다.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다리를, 하나, 다윗에게는 요나단의 아들이 다리를 절거나 가난하거나 또 실패했거나 그런 것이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다윗에게는 그 사람의 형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무엘상 십 절, 십 장 십오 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시, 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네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고 한 친구인 요나단의 약속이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을 환대하며 그를 부른 이유를 차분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푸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고 요나단의 우정과 요나단이 베풀어줬던 은혜, 그리고 자신이 요나단과 한 약속을 전하였을 것입니다. 다윗은 그에게 사울이 붙이던 밭을 모두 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왕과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게, 먹자고 제안도 하였습니다. 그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었을 뿐만 아니라 명예까지도 회복시켜 주었던 것이죠. 이러한 다윗의 환대에 므비보셋은 깊이 감격하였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자신의 비천함을 종이라고 말합니다. 종은 히브리에서 에버드라고 하고요, 가장 천한 자, 노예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또 자신을 죽은 개라고 표현하며 그의 사랑에 깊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죽은 개라고 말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개를 굉장히 멸시했다고 합니다. 하물며 그냥 개가 아니라 죽은 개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죽은 사람들을 부정한 자라고, 부정한 자를 칭하며 가까이 하지 않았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던 다윗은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를 불러서 이렇게 명령하였죠. 이제 므비보셋에게 사울의 모든 유산과 그의 집안 재산을 모두 돌려, 돌려주었으니 시바의 모든 가족들, 종들과 더불어 므비보셋을 섬기도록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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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끔 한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왕자들과 같은 대접을 받으며 예루살렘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오늘 다윗과 므비보셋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가 학창시절에 한 번은 들어보고 읽어보신 적이 있는 어, 영국 시인 티에스 엘리엇의 장편 황무지라는 장편 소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로드발 우리 황무지와 연관되어 있어서 잠깐 제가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시는 이렇게 시작되죠. 사울은 가장 잔인한 달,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키워내고 추억과 욕정이 뒤섞고 잠든 뿌리를 봄비로 깨운다. 너무 긴 장편이기 때문에 쭉 내려가다 끝에 가면은 어, 주어라, 절제하라, 사랑하라. 그러면 마음의 평화가 올 것이니 주어라, 절제하라, 사랑하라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 시는 음, 잘 아시다시피 제일 차 세계대전 직후 세계 기존의 질서와 세계관이 허물어지고 사람들은 무력감과 어, 전쟁과 후유증으로 인해서 못한, 어, 벗어나지 못한 시기에 우리 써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 절망에 빠진 외로운 사람들에게 희망, 부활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므비보셋을 불러 은총을 베푸듯 하나님께서 우리같이 자격 없는 우리를 부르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이 되었, 되었을 때 그가 한 행동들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고 품으시고 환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연약한 저를 돌보시고 감싸 안으시고 회복시키시고 존귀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낸 것입니다. 여러분은 은혜, 은총, 호의, 자비와 관련해서 한자 사자성어 어떤 글귀가 제일 먼저 생각나십니까? 저는 후한서에 나오는 위선최락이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고대 중국에서도 선을 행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주변을 한 번 더 돌아보고 선을 행함을, 선행함을 위하여 일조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날마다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말씀을 통해 두 가지 교훈을 가슴에 품고 사는 우리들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우리 주님께서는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의로운 의복을 입혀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의 사람이 지극히 큰 사실을 믿으시고, 둘째로는 우리 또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으로 받은 은총을 흘러내리듯이 우리도 굶주린 자, 나그네 된 자, 병든 자, 옥에 갇힌 자들을 지극히 작은 자의 모습으로 먼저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사랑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우리 모습을 보고 크게 기뻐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보잘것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베푼 은혜처럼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구원과 영생의 삶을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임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우리를 위해 죽으신 주의 은혜를 잊지 마시고 주님의 자녀답게 다윗처럼 이웃을 사랑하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둘째로는 땅끝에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